안녕하세요. 브랜드카의 한성만입니다.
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
오늘은 수입차하고 국산차, 우리가 흔히 부르는 외제차하고 국산차 계약하는 방법이 다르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? 요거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. 지난번에 신차 구매 요령이라고 해서 제가 영상을 올렸었죠. 그 영상에서는 영업사원들의 수당이라던가 내가 서비스를 뭐 어느 정도 받아야 하는지 요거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렸었는데, 이것들을 조금 쪼개서 세분화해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. 그래서 오늘은 수입차하고 국산차하고 계약할 때 이렇게 해야 한다, 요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. 자, 첫 번째로 매장을 방문하게 되면은 영업사원이 아무나 나한테 오게 됩니다. 내가 선택을 할 수는 없어요. 영업사원은 그날그날 당직이라고 부르는 하루 종일 전시장에서 근무하는 그런 날들이 정해져 있고, 순번대로 해서 고객분들을 한 명 한 명씩 상담을 순차적으로 하게 되거든요. 그래서 내가 그분을 만나게 된 거는 어찌 보면 인연이다. 거기서 영업사원이 바뀌지는 않습니다. 내가 마음에 안 들어도요. 그거는 둘째고, 영업사원과 어찌저찌해서 설명 다 듣고 견적도 받고 완료를 했는데 꼭 영업사원들이 마지막에 하는 클로징 멘트가 있습니다. 계약을 하고 가세요. 어차피 차는 오래 걸리니까 계약금은 전액 환불이 됩니다. 국산차 같은 경우는 계약금 10만원, 그 다음에 수입차 같은 경우는 브랜드별로 다르긴 하지만 30만원에서 100만원, 아주 고가는 뭐 몇백만원 이렇게도 나뉘어져 있는데 일반적으로는 다 100만원 안쪽이거든요. 그래서 큰 부담이 없고 전액 환불이 되니까 꼭 계약을 하고 가십시오 라고 말씀을 드리거든요. 그랬을 때 국산차는 그때 계약하지 마세요. 수입차는 계약하셔도 됩니다. 왜 이렇게 나눠서 말씀을 드렸냐면, 국산차 같은 경우는 한번 그 브랜드에서 계약을 하고 다른 대리점에 가면은 다시 중복 계약을 할 수가 없어요. 아예 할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다시 환불을 받고 최소 3개월이 지난 후에 다시 계약을 할 수 있으니까 내가 이 영업사원이 마음에 안 들어, 나는 서비스를 좀 덜 받은 것 같아, 약간 더 받고 싶어, 다른 데 갔더니 조금 더 해주겠대, 이런 것들이 분명히 생기거든요. 그래서 영업사원을 바꾸고 싶은데 그거를 할 수가 없습니다. 계약을 걸어 놓으면요. 근데 수입차 같은 경우는 벤츠 같은 경우는 벤츠 코리아가 있고, BMW 같은 경우는 BMW 코리아가 있죠. 각 브랜드별로 코리아 importer라고 해서 수입을 해오는 수입사가 있고, 판매권에 대한 거를 딜러사에게 배분을 하게 됩니다. 그럼 각 딜러사마다는 전산이 다 틀리죠. 한마디로 예를 들자면 벤츠 같은 경우는 한성자동차가 있고 더클래스 효성이 있고 모터원, KCC 등등등 전국에 한 10개, 11개 정도의 딜러사가 있는데 각 딜러사마다 내가 계약을 걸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그 딜러사들은 다 조건이 조금씩 다르죠. 할인 프로모션이라던가 딜러사별로는 중복 계약은 할 수 없지만 각 딜러사별로는 계약을 할 수 있다. 그리고 만약에 내가 이 계약이 마음에 안 들고 이 영업사원이 마음에 안 들어서 환불을 받았다. 바로 또 계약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대부분은요. 한마디로 국산차 같은 경우는 계약하기 전에 모든 것이 다 확정이 돼야죠. 뭐 서비스를 해주게 되면은 서비스에 대해서 논의가 다 끝나고 그 다음에 차가 언제 나오고 이런 견적이나 이런 것들이 전부 다 확정된 후에 계약금을 입금하시는 게 좋고요. 수입차 같은 경우는 일단 매장에 가셔서 차가 마음에 들고 오래 걸린다, 계약부터 넣으세요. 계약부터 넣고 그 다음부터 발품을 파시던지 소개를 받던지 비교를 하시던지 그때 하셔도 됩니다. 2중 3중으로 계약하고 내가 마음에 드는 데서 출고를 해도 괜찮습니다. 물론 이 영상을 영업사원들이 <laughs> 보면 싫어하겠지만 요게 사실이니까요. 제일 중요한 거는 국산차는 모든 게 확정되고 계약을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수입차는 먼저 걸어두고 하셔도 좋을 것 같다. 요게 첫 번째 내용입니다. 그리고 두 번째, 우리 할인 프로모션에 대해서도 많이들 물어보시는데 국산차 같은 경우는 정해져 있는 프로모션은 없죠. 주기적으로 뭐 할인을 해주고 이런 건 없지만 재고차라던가 전시차라던가 이런 걸 굉장히 명확하게 해서 이 차는 전시차, 이 차는 재고차, 얼마 할인, 30만원 할인, 뭐 100만원 할인 이런 식으로 딱 차마다 지정을 해서 알려줍니다. 국산차는 그게 완전 전산화돼 있어서 정확해요. 근데 수입차 같은 경우는 이 차가 전시차인지 이 차가 재고차인지 알 수 없습니다. 사실 정말 알 수가 없어요. 전시차 같은 경우는 매일매일 전시차가 바뀌기도 합니다. 하루만 전시했을 수도 있고요. 뭐 열흘, 한 달, 두 달 이렇게 전시했을 수도 있는데 전시차라는 거를 구분할 수가 없어요. 그렇다고 전시차를 할인을 더해주느냐? 그렇지도 않습니다. 똑같습니다. 매달 매달 할인 프로모션이 바뀌게 되는데 이 프로모션에서 전시차라는 거는 없어요. 대신 국내에 수입하면서 이 차가 하자가 있었는지, 예를 들어서 뭐 어디 칠이 벗겨져 가지고 새로 부분 도색을 했다, 이런 것들이 분명히 있을 수 있는데 이거에 대해서는 고지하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고지하게 되면은 뭐 30만원 할인, 50만원 할인, 100만원 할인 뭐 이런 식으로 추가금이 붙게 되는데 그 차는 꼭 고지하게 돼 있으니까 확인을 한번 해보시고요. 전시차 같은 경우는 구분은 할 수 없는데 만약 내가 구입하는 매장에 있었던 거라면은 그거는 알 수 있을지 몰라도 다른 매장에 전시가 돼 있던 게 오면은 사실 알 수가 없어요. 모든 게 동일합니다. 그냥 오는 차하고 동일하기 때문에 이거는 영업사원이 고지해주지 않는 이상 의무 고지사항은 아닙니다. 재고차 같은 경우도 뭐 6개월이 넘어가지고 코리아에서 특별히 할인을 하지 않는 이상은 사실은 재고차라고 어느 정도가 재고차인지 이런 거는 따로 없어요. 정해진 거는 없습니다. 대신 많이 안 팔리게 되면은 할인 프로모션이 그 다음 달에 늘어나고 그 다다음 달에 더 늘어나고 이런 식으로 진행을 많이 하고요. 각 본국이 있죠. 아우디나 BMW, 벤츠 같은 경우는 독일에서 생산해서 수입을 해왔는데 이번에 물량이 너무 많다 이러면은 프로모션을 강하게 합니다. 예전 같은 경우는 3, 6, 9, 12월 달이라고 해서 각 분기 마감하는 달에 할인을 더 많이 한다. 이것도 맞아요. 어느 정도는 맞는데 요즘은 그냥 그달 그달 프로모션이 센 것들이 있으니까 내가 이번 달 프로모션을 기억했다가 다음 달에 한번 비교해 보시고 이런 게 좋습니다. 그리고 요즘 유튜브 영상에서도 이번 달 프로모션은 얼마입니다, 얼마입니다, 연락 주세요, 이런 영상들도 많죠. 그리고 견적 같은 경우도 현금으로 사시면은 다 비슷한데, 다 똑같은데 할부나 뭐 리스나 렌트 이런 걸 하게 되면은 각 금융사별로 다르거든요. 이런 구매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거에 대해서도 각각의 장단점이 있으니까 요거에 대해서도 다음에 영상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그래서 온라인에서 구매를 해도 괜찮은지 이거에 대해서도 또 영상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저희가 영상 만들 거는 굉장히 많아요. 영상 만들 것도 많고 알려드리고 싶은 것도 많은데 사실은 저 혼자 영상 찍고 편집도 하고 막 바로바로 올릴 수는 없는데 꼭 이런 영상들 정리해서 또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말씀드린 주된 내용은 국산차는 먼저 계약하지 말아라, 수입차는 계약부터 해라. 전시차인지 재고차인지 수입차는 알 수 없지만 꼭 고지해달라고 말씀을 하시고요. 할인 프로모션, 국산차는 따로 없지만 수입차는 매달 매달 변경이 된다. 뭐 물론 차를 많이 구입해 보신 분들은 이런 내용들을 다 알고 있겠지만 이번에 신차를 처음 사시거나 국산차에서 수입차로 넘어가시거나 이러신 분들한테는 영상이 필요할 수도 있으니까요. 그래서 영상을 준비해 봤습니다. 자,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